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것이 오늘 공유드릴 운동일지 삼 점 영 버전의 템플릿입니다. 어, 이전에는 없었던 운동 방법 데이터베이스를 제가 추가를 했고요. 이 운동 방법 데이터베이스는 기본 템플릿 자체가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유튜브 링크라던가 이런 영상들을 이런 식으로 embed를 넣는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페이지를 조금 자세히 보게 되면 이렇게 실제로 영상이 바로 재생될 수 있도록 제가 설정을 해 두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 식단 관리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도 제가 새롭게 추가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 식단 관리 디비가 있고 식단 관리 적용 페이지가 있습니다. 이 식단 관리 디비 요 데이터베이스에는 여러분들이 드신 음식이라던가 뭐 끼니 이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해주고 여기다가 칼로리를 쭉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오늘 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자동화를 이렇게 데일리로 생성되도록 설정을 해 두었거든요. 일단 제가 목표라고만 적어